먼저 그대 자신의 문제부터 똑바로 보아라. 먼저 그대 자신을 변형시켜라. 스스로 변형된 사람만이 다른 사람들의 변형에 촉매 역할을 할 수 있다. 그대는 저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? 하고 묻는다. 두 가지를 명심하라. 먼저 파멸의 법칙이다. 이 세상에는 파멸에 이르는 세 가지 길이 있다. 첫 번째는 섹스이고 두 번째는 도박이며 세 번째가 정치이다. 섹스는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것이고 도박은 가장 스릴 있는 것이다. 그리고 정치는 가장 확실한 파멸의 길이다. 두 번째로 모든 혁명에는 기본적인 법칙이 있음을 명심하라. 혁명은 상황이 개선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다. 수천 년 동안 정치인들이 이 세상을 어디로 몰아왔는지 보라. 아직도 그것이 어리석은 게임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가? 아직도 시간이 더 필요한가? 정치가 지배한 역사는 그전에도 매한가지이겠지만 우리는 적어도 5,000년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잘 알고 있다. 5,000년 동안 정치 게임을 벌인 결과 어떻게 되었는가? 인간은 여전히 어둠과 불행 속에서 헤매고 있다. 여전히 지옥 같은 세상을 살고 있다. 정치는 항상 희망을 안겨준다. 내일은 더 나아질 것이라는 희망을 선사한다. 그러나 내일은 결코 오지 않는다.